안녕하세요. 카랑 서비스를 제공 중인 주식회사 마인디즈 대표 박종관입니다. 우선 자동차 고객으로서 차량 정비를 받을 때 불편한 부분이 너무 많았고요. 그리고 기존의 신뢰도가 많이 떨어져 있는 정비 시장을 바꿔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스마트폰이 많이 보급되면서 쓰지 않았던 위치 기반의 서비스라든가 그런 색다른 기술들을 차량 관련 서비스에도 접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앱이나 웹에서 신청을 하시면 주변에 있는 저희 제휴기사나 직영기사들이 고객이 계신 그 곳으로 찾아가서 직접 그 자리에서 해드리는 서비스고요. 믿으실 수 있게 정비 현장을 영상으로 남겨드려서 차량 관리 이력을 쉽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정비소를 가시면 다른 정비들을 과다하게 권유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출장을 나가서 원하시는 소모품 교체를 해드리고 다른 소모품들은 언제쯤 교체하시면 좋을지 점검해서 알려드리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신뢰도 있는 서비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기사들은 정비 자격증을 갖추고 있는 기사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체적인 기준으로 정비 서비스에 대한 능력과 그리고 고객 응대하는 능력을 검증을 하고요. 그리고 앱을 통해서 평가를 받게 되고요. 그 평가에 대한 별점이나 커멘트가 다른 고객님께도 노출이 되어 있어서 기사님들도 본인이 서비스를 더 열심히 잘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기존의 정비 사업자는 평일 낮 시간대에 항상 일거리가 많은 게 아닌데 일거리 빈 시간대에 추가적인 수요를 볼 수가 있고요. 프리랜서 정비사들은 본인의 차에 출장 정비할 수 있는 공구와 교육만 받으면 부수입을 올릴 수 있는 구조로 가능합니다. 일단 장거리 운전을 하기 전에는 긴급한 상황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소모품들을 체크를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비소에 가서 권하는 모든 정비를 하시기보다는 다른 여러 정비소를 다니면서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상황에 대해서 정비를 받으시면 정비 비용도 아끼실 수가 있습니다. 정비 서비스는 그들에게 끌려다니는 고객들에게 불편한 그런 정비 문화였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찾아가서 고객 위주의 정비 서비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안에서 성실하게 정비하는 정비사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고객도 편리하고 정비사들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더 발전된 정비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